1연패 중. 아, 1528달이 얘 바릅니다. 잘 보세요. 그냥 칼픽합니다. 아우. 자, 여기서는요, 맨 첫 번째 랜드로스 걸 다 꺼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켓몬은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같은 경우면 그러면 핫섬이 나왔네. 그치, 아까 같은 경우는 그러면 핫섬이 나왔네. 자, 일단 랜드 가고 아고 가고, 여기서는 보만다 갑니다. 가자. 자, 갑니다. 이거 예언한다. 엄청난 운빨로. 근데 솔직히 방금 전에는 진짜 전전판들이 다 운빨로 졌어요. 예, 이거는 진짜 그래 졌어요. 플라이곤의 음번에 초연몽이 이상한 애들 많네. 철하고야 나올 것 같아. 이거 맨 첫 번째 이거 갸라도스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맨 첫 번째 카포. 잠깐만, 이 선출픽이 많은데? 네 마리 선출픽인데? 다 선출픽 가지고 있네. 여기 선출 얘네 두 마리 확정인가 보다. 그치? 여기 선출 얘네 두 마리 확정인 것 같은데? 근데 얘 안 나오고 얘 빼고 라티아스랑, 내 생각에 라티아스랑 얘네 중에 아무나 두 마리 나오겠지 뭐. 맨 첫 번째 나오는 애 보고 나올 것 같다. 갸라도스 안 나와. 아, 아니다. 아, 갸라도스 나와. 갸라도스 나오면 카프. 갸라도스 나오면 카프. 라티 철화 카프. 오랜만에 방송 보니까 기분 풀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승부를 걸어왔다. 초연몽? 나니? 에? 뭐지? 마하펀치인가? 뭐지? 이건 뭐지? 뭐 어떻게 되지? 난 스라 깔아야 되나? 뭐지? 마하펀치인가? 아닌데? 그래봤자잖아. 한 방코도 안 떠. 뭐지? 아닌데? 뭐지? 뭐지? 그냥 스라 깔고. 잠깐만. 뭐지? 잠깐만, 얘 스카프인가? 잠 뭐지? 뭐지? 스라 깔고. 잠 뭐지? 일단 스라. 암석봉인 스테스. 일단 암석봉인. 스카프인가? 암석봉인. 와, 스테슬라. 오, 얘가 더 빠르네, 초연몽이. 원래 초연몽이 더 빨랐어요? 오졌다. 암석봉 일단 한번 때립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스테슬라 깝니다. 오케이. 일단 상대 스테슬라 깔았고, 암석 스피드 떨어졌다. 그 다음에 싸운다. 그 다음에 스테슬라. 그 다음에 스테슬라. 오, 초연몽 빨라 넣어버렸다. 자, 빠른 넣기 좋고요. 그 다음에 그치. 철학을 나오게, 당연히 나오겠죠. 네, 철학을 나오고, 일단은 여기에서 일단 스테슬라 깝니다. 예, 깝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까지는 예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 이제 씨 뿌리기 쓸 텐데, 씨 뿌리기 써도 어차피 뭐 그냥 저는 할 걸 해야 되는데, 일단은 암석봉인 한번 쓴다면 대역발 쓸까? 암봉 폭발해야겠다. 자, 암석봉인 때립니다.
자, 아무튼 제가 말하는 거 딱 눈파티 형님이 딱 말하네요. 거의 제가 더 한 발 앞섰죠? 자, 스피드 떨어졌다. 자, 씨 뿌리기. 아, 쓰겠죠. 뭐 쓰세요. 예, 쓰세요. 자, 이러면 이제 랜드로스를 빠르게 버립니다. 랜드로스는 이제 버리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갖다 버리고 그다음에 아고용으로 털어버리면 됩니다. 자, 씨 뿌리기. 오케이. HP 회복하고요. 오케이. 이거는 근데 철아구야 나오면 어쩔 수 없. 그러면 초연몽이랑 철아구야랑 한 마리는 한 마리 누구였지? 갸라도스 카프 말고 누구였지? 자, 대포팔. 방어 왜 안 쓰냐? 머포팔 예측 못했고. 갖다 버립니다. 이제 갖다 버립니다. 자, 다음 라티아스. 라티아스 나올 것 같은데. 자, 씨 뿌리기. 교체가 익었네요. 정말 쓰레기죠. 자, HP 회복. 자, 이제 여기에서 아, 잠깐만. 보만다? 는 아니지. 아고. 보만다? 는 아니지. 보만다? 아고요. 보만다? 아고요. 아고요. 아고용 갑시다. 제가 아고용 갑시다 한대 말했어요. 나쁜 놈 쌌습니다. 상대는 씨 뿌리기 쓰든 뭘 하든 이거는 여기에서 싸운다. 나쁜 놈 기점이기 때문에 나쁜 놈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상대는 안 뺀 게 잘못이지. 씨 뿌리기. 오케이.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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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예측? 잠깐만, 방어? 방어 쓸라나? 잠깐만, 얘 기배. 잠깐만, 방어 쓸라나? 아니요, 내가 먼저 했어. 유튜브 확인하세요. 그치. 그냥 불대하라고요? 너 그냥 불대 죽음. 오케이. 방어. 그쵸? 방어 쓸 확률 높은데 상관없음. 그쵸? 내 방어가 맞았죠, 여러분들? 이게 차이입니다. 자, HP 회복. 짜잔! 자, 제발 이제 빗나가지 말으면 돼. 아, 이제 제발, 제발 이제 빗나가지 말으면 돼. 이제 제발 빗나가지 말으면 돼. 제발, 제발. 넣어버렸다. 넣어라. 넣든 말든. 초염몽 나오네. 해라. 나오든 말든 뭔 상관이야. 얘를 그냥 버리는 카드. 얘 버리고 나머지 한 마리 나오네. 나머지 한 마리 나올 텐데. 자, 나머지 한 마리가 이제 뭘까? 얘만 잡으면 이제 스피드 올라가서 내가 유리해. 근데 드제 그냥 박아버리면 되지 그냥. 나머지 누구야? 한 마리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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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철아구야?
얘가 왜 나와? 뾰족한 바위 바뀌었다. 얘가 왜 나와? 불대문자. 뭐지? 왜 다시 얘를 왜지? 왜지? 왜 다시 얘를 꺼냈지? 불대문자 털어버립니다. 네, 들어가세요. 다음. 자, 다음 나오세요. 자, 비스트 부스트. 자, 마지막 포켓몬 나오세요. 자, 스피드가 2배 올라가 있습니다. 이러면 왜 뽑은 거지? 갸라도스. 예, 마지막 갸라도스네요. 네, 그냥 털어버립니다. 그냥. 예. 자, 위협. 공격 쓸모없고요. 좋죠. 이득이죠. 싸운다. 제트파워. 얼티메이트 드래곤 반 때리면 이제 1연승. 바로 바꿔버리고. 오케이. 막 방어 예측하고 음모하는 바보이기를 바라는 거임. 자, 털어버립니다. 바로. 오케이. 다시 올라간다 이제. 다시 10연승 찍는다. 이걸 바로 10연승으로 찍어버린다. 일부러 뒤에다 칸 남겨놨다. 칸 남겨놨어. 그래, let's go. 그렇게 다음 판 two shot. 에바야, 에바야. 바로 발라버리죠. 네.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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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주인공들 나이가 점점 어려져. 원래 포켓몬 세계관 주인공은 만 10살인데? 원래 만 10살이야. 지금도 10살 같이 보이는데? 다음 판 파판각. Let's go. Let's get it. 이번 판 너무 쉬웠고. 점수 이제 1530달이 됐을 듯. 어, shit. 자, 근데 10살이 성인이잖아. 맞나? 맞아. 1518. 야, 그냥 발라버리죠. 뭐야 이 포켓몬은. 랜드로스 선탑, 아고형 투탑, 랜드하고 그 다음에 랜드하고 만다, 랜드하고 핫삼, 랜드하고 만다, 랜드하고 만다지 이거는. 뭐야? 끝났는데? 결정해버립니다. 예, 결정해버립니다. 예, 보만다 했습니다. 네. 가자. 핫삼 버리지만 원래 랜드하고 핫삼 파티야. 핫삼 나올 거야. 천천히 기다려봐.
이거 내가 볼 때 파티가 맨 첫 번째 포켓몬, 맨 첫 번째 한카리아스는 안 나올 것 같. 한카리아스 나올 수도 있겠다. 한카리아스, 갸라도스 한카리아스, 갸라도스 한카리아스, 리자몽, 갸라도스 울매청인가? 갸라도스 메가 진화겠지? 그럼 리자몽 나올라나? 리자몽 나오겠다. 리자몽 나올 듯. 한카나 주피썬더 나와야 하는데 일단 한카리아스, 주피썬더, 주피 한카 리자몽, 주피 한카 리자몽, 주피 한카 그거네. 끝났네. 그냥 안봉 쌓아버리면 되잖아. 얘 잠재 얼음인가? 위협. 설마 전간스카 가지고 있진 않겠지. 그냥 잠깐만. 그냥 안봉스락 머포팔 해버리면 바로 그냥 끝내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냥 안봉스락 머포팔 가버립시다. 오, 방어 심리전을 걸라고 하네. 자, 방어태 들어갔다. 그냥 안봉 더 해버림. 오, 개끼형이었네. 그냥 안봉. 자, 통신 대기 중. 스락 먼저 할걸. 아, 방어할 스락 할걸. 됐어? 이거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넣어버렸다. 자, 다음. 아, 이거 큰데 이거 뭐지? 패작인가? 와, 이거 패작이냐? 와, 이거 뭐지? BJ인가? 아, BJ네. 아, 영상 뽑아줘야지. 아, 영상 뽑아줘야 돼. 한카리아 아니지, 리자몽을 버리고 한카리아스 꺼낸 건가? 뭐지? 뭐 하는 거지? 일단 안봉. 일단 스카프, 일단 안봉. 역린 공격 좋지. 역린 좋아. 역린 좋지. 일단 안봉 통, 이게 빗나가면 에바다. 오케이, 오케이. 이건 지진이라고? 진짜 말해서, 아, 죄송합니다. 대버팔 쓰고 죽. 어차피 근데 태몰님 상대로는 지진이 좋아요. 잠깐만. 뭐 어차피 이겼잖아요. 근데 어차피 이겼는데 근데 그냥 아무거나 눌러도 이길 듯. 야, 번호 뽑아서 아무거나 나오는 거 누르겠습니다. 자, 1번부터 4번 중에 아무거나 나오는 거 누르겠습니다. 팍! 2번 지진 누르겠습니다. 예, 대우팔, 예, 지진 누를 거예요. 역린. <laughs> 아, 왜, 아, 스카프네.
스카프요. 스카프네. 혹시 자, 이러면 아고형 꺼냅니다. 자, 아고형 누님 나오신 다음에 그다음에 얼티메이트 드래곤 빰 때려버리면 끝납니다. 사운다, 제트파워, 그다음에 얼티메이트 드래곤 끝. 에이 형님, 이 정도면 뭐, 예, 누구의 도움 안 받고 그냥 다 털어버리죠. 그냥 이겨버리죠. 바로 2연승 카운트 올라갑니다. 빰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충신 누구냐 등판해라. 클린. 빨리 해. 야, 서렌 치는 게 나아. 서렌 쳐. 서렌 쳐라. 서렌 쳐라. 퀴. 체킷. 아, 이거 보만다 위험 많으면 제가 이길 수 있었는데. 응? 얼티메이트 드래곤 번 끝내버립니다. 괜찮아요. 시간 끌기충, 시간충도 격파할 방법이 있어요. 저한테는 고양이 마려가 있기 때문에. 자, 마지막 주피썬더 남았다. 비스트 부스트. 자, 마지막 주피썬더 남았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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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레벨 50. 이러면 그냥 오물웨이브 때려야겠다. 즉 방어를 썼다? 뭐지? 자, 방어 테스트 들어갔다. 오물웨이브. 뭐지? 자, 화상 데미지. 뭐지? 그냥 용성군 때려도 되나? 오물웨이브 때려야겠다. 용성군 빗나가면 가뿐띠인데. 짜잔! 잠재 파워. 잠빙. 안 죽어. 화상 데미지 입고. 그치, 옳지, 옳지. 잘했고. 이게 자꾸 방어를 왜 쓰는 거야, 근데? 방어를 근데 왜 쓰는 거지, 근데? 오물웨이브 마무리 컷. 근데 급소 맞으면 죽는 필인데, 근데 이거? 급소 맞고 다음 보마다 가뿐띠인데. 오케이, 마무리. 됐어. 빰빠밤 빠빠밤. 무슨 기술 쓰나 볼라고. 자, 가자. 자, 다음 가자. 통신하고 있습니다. 자, 2연승 했고 10연승 가자.
이제 파티를 이제 슬슬 어떻게 돌리는지 이제 알겠어. 이제 슬슬 알겠어. 형 중간에 조합 안 바꿈? 응. 패승승 패승승. 자, 그럼 다음, 아, 잠깐만. 패승승 패승승. 이제 패승승 패승승 승승승승승승승승승승승. 다음 1542네? 1542 콜레트클로 아니냐? 질때됨 니니 노노. 이번에 이깁니다. 차라리 아싸리 한 2000달이 나와갖고 발라버렸으면 좋겠다. 레이팅 한 번에 100점 오르고 막. 패승승 패. 아니야, 이제 아니야, 승이야. 아, 1550. 자, 일본 도쿄도 그냥 바로 발라버리죠, 여러분들. 도쿄도 킬가르도랑 쩌는애 쓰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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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러면 그냥 랜드하고 만다네. 랜드하고 만다 해서 맨 첫 번째 버섯모 나오면 다 랜드로스. 버섯모 랜드로스 32점이 최대입니다, 고객님. 잠깐만, 세개 저장이요. 네. 버섯모 랜드로스. 버섯포자 랜드로스 가뿐띠 타타타타타타 카다. 오케이, let's go. 자, 일단은 얘가 버섯모 선출에 버섯모 선출 무조건 나올 것 같은데. 썬더 히드런. 버섯모 선출에 다음에 누가 나올라나? 얘는 안 나오고. 로토모 나올 듯? 로토모? 로토모 안 나올 것 같은데? 로토모 안 나올 것 같은데? 버렌지나 레이팅 자주 써. 번치코, 버섯모, 아니 버섯모를 뺄라나? 근데 번치코가 나올라나? 킬가르도, 번치코, 남, 얘 나오면 딱인데. 이렇게 니은자 세 마리 나올 것 같은데요? 갑시다. 버렌지나 처음 본다고? 버렌지나 자주 나와. 자주 써. 레이팅 몇 번 봤었는데 XY 때부터. 자, 1번 도쿄도 들어와봐.